오, 먼저 쳐, 먼저 쳐, 거기서 쳐, 쳐. 거기서 쳐, 길잖아. 거기서 그냥 때려. 어차피 이렇게 안 해줘. 스톱. 그리고 같이 이렇게 내줘. 같이 한번 쳐줘야지. 그렇지. 잘하고 있어. 아니, 많이 늘었어요.
어휴,
아니, 근데 비슷한 사람이랑 하면 잘하더라고.
어우, 지금 길지요.
다 한참 사고 누가 너 얼굴 좀 얼굴 커서 찢어져. 타임. 또 안 때렸어. 거기서 너는 길잖아. 나갈 것도 없어, 상준아. 그냥 거기서 그냥 해. 그냥 해. 그냥 또 맞추려고 스트레스 받지 말고. 그렇지, 그렇지. 아니, 많이 좋아졌다니까. 커버도 좋아지고. 그렇지. 스톱. 올리고만 있어. 올리고만, 올리고만. 아래, 아래, 아래 많이 줘. 아래, 아래. 아래, 아래. 그렇지. 아래 위에, 위에 주고. 그렇지. 아니, 뭐, 체육끼리 모여서 스파링이라도 한번 하더만 맨날 전화하고.
그 어디예요?
ST요, ST. 임회장.
아, 아,
임병태 플라이 PT님. 송탄에서 평택 청담 거기. 잘했죠. 지금 회장이 또 한 번 더 한다고. 뭐 대기원 하라고. 뭐 가봤자 맨날 자기네 회원들 술만 먹던데. 뭐 하는 것도 없고. 예, 좋아하는 선배니까 그냥 뭐 알았어요. 시킨 대로 할게요 하는 건데. 아, 선생님 같이 뭐 직책 하나 또 주시든가 뭐.
아, 아이, 자기 직책은 필요 없지. 그냥 제가 평, 네, 좋아하니까 평.
좋아하시니까. 예. 좋으세요. 어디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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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너무 이렇게 하려고 하지 말고. 그렇지. 어디서, 어디서. 던져, 던져, 던져. 노리잖아, 노리잖아. 노리지 마. 그렇지. 누르지 마, 누르지 마. 혼자 섀도우 한다 생각하고 섀도우. 그렇지. 선생님 가볍게 던지잖아. 두, 두. 스톱. 말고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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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타임, 타임. 두, 두. 그렇지. 올해도 안 먹혀. 당연한 거야, 상준아. 올해도 안 먹혀. 먹히면 권투 천재요. 그렇지, 스톱. 자, 이 정도 유지하면서 어퍼도 치고, 어퍼도 치고, 툭툭툭 아래도 치고.
스톱! 스톱. 아, 거기서. 나 맞더라도 한번 빼지 마. 팍 해봐, 해봐. 테스트 한번 해봐. 안 때려요, 선생님. 던져주세요, 좀. 봐봐. 일부러 배팅도 맞아봐야 돼. 아래, 아래, 아래.
어떻게 되죠?
예. 그렇지, 같이 쳐주고, 또 같이 쳐주고, 쳐줘. 타임 한 번 더 할래, 어떻게 할래? 괜찮아? 괜찮지. 뭐 괜찮을 것도 없지, 뭐. 그냥. 나도 존나 하기 싫은데 맨날 뭐 대이호라도 하라고. 대이호는 무슨 체육관장이야. 좋아하는 선배가 하니까 그냥 호응하는 거지 뭐.
회장이에요,
예, 임성수.
여기 저 충남, 천안.
천안대.
아,
임회장. 여기 ST 불당동.
아마.
예, 아마 프로 다 해.
아,
프로 선수 있냐 물어보는데 3월달에 주최한다고. 아니, 선수가 어딨어요. 선수가 어딨어. 그러니까 광훈이 같은 애는 30살만 하면 나가려고 하는데. 안 돼, 나이가 나. 그렇지, 라스트야. 그렇지. 걷어쳐, 그냥 혼자 투 써. 투 써도 돼. 그렇지, 그렇지. 잘하고 있어. 그렇지. 그렇지. 많이 늘었어. 근데 상대가 손가락이 없어, 그래. 그렇지. 자, 스톱. 스톱, 스톱, 스톱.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치고. 오, 저, 선생님 이렇게 놀래. 야, 엎어 쳐주고. 그렇지. 힘 빼고, 힘 빼고. 잘하는데. 아래, 아래, 아래 같은 거 많이 넣어주시고요. 어서, 어서, 어서. 수영이도 정상운동 합니다. 오, 맞아, 맞아. 스톱! 라스트 다 했어, 다 했어. 그래도 몸이 많이 단단해졌잖아. 그럼 열심히 해야 돼. 더 해야 돼. 몸이 아직 약해. 올리고 있어, 올리고 있어. 맞아봐봐, 맞아봐봐, 맞아봐봐. 봐봐, 봐봐. 맞아봐야 돼. 눈 떠, 눈 떠! 스톱! 그렇지. 그렇게 뜨고 이렇게 돼야지. looking 해야지. 그렇지. 그렇지. 좋은 거야. 이게 는 거야. 야, 선생님 시계 본다. 지쳤어. 빨리 공격해. 내가 풍순이가 시계 보다가 문성길한테 맞고 짝 뻗었어. 타임, 타임, 타임. 잘했어, 잘했어.
고맙습니다.
성준이 이제 볼 줄 아네.